반갑습니다. 임혜림입니다. 오늘 아침은 긴급 공유해야 될 내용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작년 기억하시죠? 홍익인간 삭제 발의 사건. 그 사건이 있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다른 역사 관련된 법이 시행된다 해가지고 그 내막을 알아본 적 대단히 위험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먼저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에게 공유를 해드립니다. 일단은 내일 어, 우리 민족사학계 이창구 박사님이라든지 중도, 춘천 중도 관련된 분들, 그리고 이제 저하고 문화재청 담당하고 이제 내일 문화재청에서 가서 서로 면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질문하고 그쪽에 답변을 받는 쪽으로 지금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 내용을 여러분들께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한 열, 처음에는 뭐 동기가 좋았는데 결국은 잘못하면 완전히 우리 한국사를 말아먹을 정도의 이 사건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오늘 여러분께 공유 드리는데, 역사문화정비법입니다. 이것은 특별법으로 발의돼 가지고 국민공청회 없이 국회의원들끼리 모여 가지고 법을 정해 가지고 시행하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받지 않고 공청회를 진행했는데, 물론 이제 역사문화정비법이기 때문에 지금의 현 한국 사학계, 주류 사학계의 의견을 들어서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려운 대단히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큰데요. 어, 이제 이제 우리 국민들이 알게 되는데 올해부터 지금, 지금부터 시행되는, 벌써 시행되어야 될 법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이유가 뭐냐면 국회의원들끼리 모여가지고 특별법을 제정해가지고 진행했기 때문에 국민들은 아무도 몰랐고, 이제, 이제 시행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관련된 분들이 저희들한테 문의가 들어옵니다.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지금 이제 유튜브를 보니까 이 뭐 역사 문화 정비법을 했는데 이 잘못하면 역사가 파괴될 것 같아 하니까 관련된 분들이 저희들에게 문의를 해들어온 그런 참 이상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전국에 강진이라든지 광, 뭐 이렇게 광진, 광주, 나주를 돌면서 작년 쭉 이제 근 몇 년간 전국을 돌면서 이 만사복원의 문제에 대해서 문제점을 짚었 했는데, 보면 짚었는데 그것이 이제 지금 우리나라 이제 정치권에서도 아마 그런 부분을 보는가 봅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대단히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국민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냥 보면 아무도 모르거든요. 뭐가 문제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를 드릴 테니까 이 유튜브는 되도록이면 많이 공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기억하시죠? 보면요. 저 말 그대로 홍익인간을 교육기본법에 삭제하자 해가지고 국회의원 열두 명이 발의를 했는데 지금 전국의 국민들이 다들 일어나가지고 이 저 발의안을 막았죠. 보면요. 처리를 시켰는데 문제는 언제 또 저 발의안이 나, 이렇게 또 일어날지 모릅니다. 아마 대한민국 이제 국민들의 역사식을 완전히 잃어버린다면 저 또 발의안이 또 나올 겁니다. 아직까지 고조선 단군을 기억하고 우리 고대사를 기억하는 분들이 남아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저 법을 막았는데 그러지 않는다면 어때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 고대사 자체를 부정하는 우리나라 한국인들이 길러지는 그 상황에서는 아마 틀림없이 홍익인간 저 삭제도 통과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 동북공정하고 일본의 역사 침탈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역사관 정립인데요. 지금 이번 정, 뭐 정부에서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과연 이 국사교육, 역사교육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런 사건이 있었고요. 또 이천이십일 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 여러분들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가야사 사건이죠. 그동안 우리나라 국민들은 구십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가 가야하면 김수로 가야인 줄 알았죠. 그런데 여러분들 가야사 토론 삼 차까지 지켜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가야 석박사 교수들은 김수로 가야 허황후를 인정 안 한다고 공식적으로 발언했습니다. 그러면 가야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본서기 임나를 가야로 이제 대체해가지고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뭐냐? 일본서기를 정사화시키는 작업을 일본이 아니라 한국의 가야 사학자들이 하고 있죠. 그 근거로 뭐냐? 광개토왕 비문, 강수열전, 진경대사 탑비에 임나가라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증거다. 요렇게 꼴값 뜨는 소리를 하는데 보면요. 제가 논문을 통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논리를 가지고 또 반박하는데요. 그거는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그 양반 박사를 해놓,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일조 이천억으로 십 년간 이제 가야사 정립으로 국가에서 돈을 풀었는데 문제는 이것이 국민들에게 이제 국민들이 파보니까 가야사 복원이 아니라 가야사 파괴, 김수로 허황으로 완전히 몰아내고 일본서기 임나를 가야로 만드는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 이런 사건이 있으면서 남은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 가지고 반대를 했고요. 그래서 전국의 가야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이 연대를 만들어서 일어나 가지고 문화재청과 싸워, 싸워가지고 어떻게 했냐, 문화재청에서 결국은 뭐냐면 유네스코, 유네스코에 기문국과 다라국을 빼라고 정식 요청을 했다고 공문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유네스코에서 기문국과 다라국을 빼고 이, 이 등재해주는 그 내용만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유네스코에서 아니면 우리나라 사학계하고 유네스코하고 뒤에 또 밀, 물밑 접촉을 해가지고 기문국 다라를, 다라를 표기해가지고 유네스코에 등재한다면 아마 세계문화, 유네스코 세계문화단체는 진짜 말 그대로 한국의 역사를 파괴한 그런 역, 세계적인 단체로 자리 잡을 겁니다. 자, 이런 일이 있었고 보면요. 자, 올해는 자, 올해는 역사문화권 정비법이 제정돼 가지고 특별법인데 보면요, 이것이 이제 이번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진행된 법안 발의안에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문광위에서 어, 역사문화권 방지 등에 관한 특별법안 발의가 이루어졌는데요. 민홍철 의원과 열여덟 명의 국회의원이 동의를 했습니다. 고구려 역사문화권, 백제 역사문화권, 신라 역사문화권, 가야 역사문화권으로 해, 나눠가지고 이제 역사문화권 정비를 하자라고 이제 발의했는데요. 그중에 여러분들 유심히 보셔야 될 게 고구려는 한반도 중북부, 백제는 서울, 경기, 충청, 전북 지역이라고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백제의 전북 지역까지입니다. 전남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신라 지역은 경북 지역, 경주와 인근이라 했습니다. 이것도 문제점 보면요, 조금 더 끝부분에 제가 이 문제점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가야 역사문화권에 김해, 고령, 경남, 경북, 전남, 전북, 전남까지 들어갔습니다. 저, 여러분들 지금 노란 선 표기한 거 여러분들 저걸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게 대단히 큰 문제입니다. 자, 제가 뒷부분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 만 역사문화권 제안이 이루어졌고 만을 넣어야 된다 해가지고 서삼석 의원이 제의를 했고요. 보면요. 자, 법률 제정을 해가지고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날 법을 제정해가지고 시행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부터 하기로 합니다. 여기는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마한, 탐라 역사 문화권으로 나누어서 하자 해가지고 나오는데, 거기에 여러분들 유심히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아까 가야 지역권하고 어떻습니까? 백제 문화권하고 그 다음에 마한 문화권, 요 세 가지 포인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세 가지 포인트 보시면 마한의 영산강 중심 전남 일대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요거 딱 읽자마자 여러분들 어떤 느낌을 딱 받아야 되느냐, 요거 느낌 못 받으면 역사 공부 잘 안 하신 겁니다. 마한 역사, 영산강, 전남 딱 짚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 바로 우리나라 학자들이 주장하려고 하는 이 지역이 왜 지역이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일본, 일본의 지역이라는 옛날 고대 일본의 지역이라고 주장하는 지역이 영산강 전남입니다. 그걸 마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한하면 여러분들 기준의 마한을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역사학계는 김수로를 부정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마한 연구하는 사람들은 말은 마한인데 특히 뭐라냐, 영산강 중심의 전남에 살았던 왜인들, 고대 왜인들이 이쪽 지역을 지배했다 아니면 살았다라고 표현을 살짝 하죠. 그러면서 뭐다, 그거하고 가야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우리나라 학계인데, 문제는 이번에 그 이 특별법 제정에 그 입김이 그대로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천이십 년 개정안이 제출되는데요. 윤영덕, 이상직, 문진석, 도종환, 이종배, 허정 의원이 이제 개정안을 해가지고 뭐냐면 마한 역사문화권을 충청, 광주, 전북으로 확대하자. 그리고 중원문화권을 넣자 해가지고 전북, 강원, 경북, 경기 지역을 넣고 예맥의 강원 지역을 넣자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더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날 개정이 됐는데 고구려 역사문화권은 서울, 경기, 충북, 백제문화권에서는 서울, 경기, 충청, 전북, 전남 뺐습니다. 전남은 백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학계들은 전남을 뭘로 주장하기 위해서 전남을 백제에서 뺐을까요? 이거 잘 이제 바로 정답을 찾는 분은 그동안 여러분들 역사 유튜브 열심히 보신 분입니다. 그리고 신라 역사 문화권 경북 지역 중심, 여러분들 신라 통일, 통일 신라가 경북 지역으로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이거 여러분들 이것은 뭐냐면 식민지 반도사관의 통일 역사 신라 영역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통일 신라 영역이 어디까지 밝혀졌습니까? 한반도 전역을 넘어서 가지고 길림까지 간다는 까지 밝혀졌는데 문제는 뭐냐? 신라 역사 문화권에서는 뭘로 경북 지역으로 통일 신라 영역까지 보고 어떻습니까? 이것을 역사 복원하겠다, 뭐 정비를 하겠다 이런 쪽으로 했습니다. 말 그대로 백 퍼센트 식민사관의 반도사관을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뭐 볼 게 있겠습니까? 그리고 경북 지역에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야 문화가 있죠. 보면요. 가야 문화. 여러분들. 자, 이거, 이건 조금 이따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가야 문화권은 경남, 경북, 부산, 전남, 전북입니다. 여러분들 저기에 부산이 들어간 이유 아십니까? 우리나라에서 부산에, 부산대 여기서 가야 하는 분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가야, 부산 저쪽에 김해라든지 이쪽으로 뭐라는지 압니까? 여기는 일본서기의 남가라라고 주장하는 남가야가 아닙니다. 남가야는 금관가야가 될 수 있지만도 남가라는 절대로 생물연대를 비교해 본다면 어떻습니까? 금관가야, 김수로의 가야가 아닙니다. 그런데 저기다 부산을 잡아넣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마 부산 김해 쪽을 남가라로 만드는 작업을 진행할 걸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전남까지 넣었거든요. 전남은 몰라, 여러분들 가야의 역사 영역은 제가 강의를 많이 했지만 많이 뻗친 것은 지리산까지 뻗쳤기 때문에 적어도 남원이라든지 장수까지는 갔습니다. 하지만 전남은 어때요? 가야의 유물은 나오지만은 전적으로 가야 고분군이라든지 없습니다. 왜 그런데 저기에 가야를 전남에 잡아넣어놨을까요? 여러분들 그것은 제가 만사 복원 관련된 유튜브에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바로 저 전남을 뭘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 밑에 있는 마, 만역사문화권과 연결해가지고 전남 지역을, 전북 지역을 가야와 임나 지역으로 만들기 위한 우리나라 학계의 포섭 작업입니다. 그 관련된 내용은 만사 복원의 실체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 강의를 해놨으니까요. 그걸 참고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식민사학계는 결국은 뭐냐면 이 두 개의 카드, 가야와 만사를 가지고 가야는 임나를, 임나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김수로 건국을 부정하고요. 그리고 전북 남원을 기문으로 장수를 반파로 주장하는 이 내용을 더욱더 강화시킬 것이고, 전남을 이제 일본서기 임나 사연으로 이제 주장하는 작업, 물론 일본에서는 모든 작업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학계에서 그것, 그 사람들 논문을 베껴가지고 이제 논문을 계속 써대면서 전남 지역을 임나 사연으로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전남 전북을 가지고 임나 만들기 가속을 가속화하는 작업이 본격적으로 우리 국가의 돈 가지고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문화재청 관련자들 만나가지고 이 내용을 대단히 한번 심도 있게 질문해 볼 겁니다. 과연 문화재청이 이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지를 내일 현장에서 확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탐라문화권은 제주, 중원 역사문화권에서는 충북, 강원, 경북, 경기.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뭐가, 자, 중원문화권이라 했는데 이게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는 색깔이 없습니다. 중원 역사문화권은 고구려, 백제, 신라 여기에 있는 다 유적을 다 찾는다고 했는데 특별한 색깔이 없는 말 그대로 그냥 저쪽 지역 한, 한 개 떼준 겁니다. 떼줘가지고 하는 거고요. 예맥 역사문화권, 여러분들 충천, 춘천이 맥이라는 거 맞죠? 그런데 이 맥이라고 맥국이라 추정하면서도 거기에 나온 고조선 고인돌 고분군은 놀이동산으로 덮은 동네가 춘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맥 역사문화권이라 가지고 강원 지역을 저렇게 잡아넣어 가지고 국고를 또 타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정작 강원도에 나온 춘천에 나온 고조선 유적은 땅으로 파묻고 레고 동산을 지어놔놓고 한쪽으로는 어떻습니까? 예맥 역사문화권이라고 그걸 복원할 거라고 국고를 달라고 저렇게 이번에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주의할 거는 뭐냐? 원래 예맥이라는 것은 맥은 맥국은 춘천하고 연결되어 있지만 실제 예맥 쪽의 범위는 여러분들 한반도 북부하고 만주 지역이 어떻습니까? 예맥의 중심지입니다. 근데 왜 저걸 강원 지역으로 끌고 들어오고 차라리 어떻습니까? 강원 지역은 고조선 역사문화권이라고 추정해버리면 좋은데 왜 연결이 안 되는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저렇게 진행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국회의원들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진짜 공부 안 하잖아요. 표만 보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준비해야 될 게 뭐냐. 이번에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시민운동을 벌여야 되는 게 뭐냐면 고조선 역사문화권을 이번에 배제했다는 거. 고조선 문화권의 가장 어떻습니까? 최고의 여러분들 역사 유적은 어딥니까? 어디 가서 세계문화유산 등재해도 진짜 어떻습니까? 최고의 유산이 될 수 있는 거는 강화도의 삼랑성하고 말이산. 고조선의 단군 할아버지가 세 아들을 보내서 쌓았다는 삼랑성과 어떻습니까? 그쪽 지역 유민을 동원해 쌓았던 말이산의 참성단입니다. 이거는 뭐냐? 그리스, 뭐 로마 신화 그 유적 어떤 그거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역사 기록과 더불어 아주 뭡니까? 무한한 기록에서 이 역사 유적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가 있었다는 증거 자료로서 어떻습니까? 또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춘천 중도 유적지. 거기에 나온 고인돌 군만 보십시오. 어디에 가서 그런 걸 이야기하겠습니까? 어? 그런데 저걸 싹 덮어버리고 거기다 레고 동산을 쌓아가지고 어? 거기다 놀이동산을 만들어가지고 어떻습니까? 고조선을 팔아먹고 놀이동산을 만들었다. 강원도는 그 오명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영원히 그 해당 지역 책임자도 죽어서도 어떻습니까? 아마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될 거예요. 보면 왜? 역사 유적을 지우고 거기다가 레고 동산을 지을, 지을 이유가 뭡니까? 지금도 삐쩍거리고 있고 보면 음?
자, 전남 전북 지역 틀림없이 우리나라 학계는 총동원 돼 가지고 임나 만들기 작업을 할 겁니다. 임나는 가야다. 그래서 전북도 나오는 그 지역을 계속 임나의 일본서기 임나로 추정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전남도 어떻습니까? 임나 사인으로 못 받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상주 지역 보겠습니다. 상주는 여러분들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고녕가야 유적 고분 이천 기가 완전히 도굴돼 가지고 파헤쳐져가 있습니다. 거기는 그 문화를 지어낸 왕과 왕릉과 왕비릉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김수로왕과 이어 어떻습니까? 김수로왕에 이어 가장 강력한 가야 문화유산을 볼 수 있는 데가 바로 고녕가야 상주 지역인데, 지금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이번에 보니까 벌써 언론에 흘러는 기사 내용을 보니까 이 상주의 고녕가야를 묶고 어떻습니까? 바로 후백제 견훤과 연결하는, 왜냐하면 견훤의 아버지 아자개가 그쪽에 있었거든요. 상주 쪽에 보면요. 제가 보여드렸던 병풍산 거기 고분군 그쪽에 어떻습니까? 아재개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 상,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아주 조, 좋은 타이밍을 맞았어요. 자, 국민들로부터 지금 엄청나게 지금 어떻습니까? 욕을 얻어먹고 있는 고녕가야 이천기 고분을 덮으면서 후백제로 어떻습니까? 집중시킬 수 있는 여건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상주, 함창, 문경 쪽에 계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 반드시 후백제 이전에 고녕가야 고분을 유적에 대한 복원을 반드시 어떻습니까? 문화재청과 그리고 관련 지자체 단장들을 만나가지고 반드시 담판을 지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북 지역의 전북 지역 전북 도지사님께서 직접 고녕가야를 복원하겠다고 고녕가야 여러분들 지전에 와가지고 제사 모실 때 어떻습니까? 약속을 했습니다. 반드시 그 도지사가 직접 어떻습니까? 도지사님이 그 내용을 자기가 발언한 내용을 지킬 수 있게끔 우리 시민들이 뒤에서 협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후백제 이전에 뭐다? 고녕가야 유적 이천기 고분군을 살리는 작업, 최고의 가야 유적을 만드는 작업, 이것을 상주, 함창, 문경 쪽에서 우리 시민들과 지자체 그리고 전북 지역이 나서가지고 앞장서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후백제 카드를 쓴다면 이것은 반드시 뭐 해보면요, 이것은 의도가 있는 행동입니다. 말 그대로 고녕가야를 끝까지 지우겠다는 그런 내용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지역 주민들 반드시 이 내용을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역사복원 운동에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 주시고, 또한 어떻습니까? 함께 나갈 수 있게끔 함께 여러분들 꼭 띄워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자, 긴급 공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